자, 보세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지시사나 대명사, 그죠? 지시사 이런 거 대명사에 여러분이 보면서 푸는 훈련들을 하셔야 됩니다. 지시사나 대명사 아니면 연결사 어떠한 단서들이 있는지. 자, 얘는 오답률 상당히 상인데 잘 봐봐. 자, 인간들한테 있어서 인간의 내부에 시계가 있는 거야. Body check. 너네도 한 9시 되면 깨지지 않아? 학교 갈 때는? 맨날. 자, 이런 것들이 책임이 있는데 매일매일의 변화에 있어서 뭐의 변화야? 니네 막 혈압이라든지 아니면 몸의 온도라든지 호르몬이나 아니면 배고픔, 목마름 아니면은 일어나는 사이클 이런 거를 다 생체 시계가 담당합니다. 자, 이 글은 뭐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아, 생체 시계 얘기예요. 이렇게 소재 정도를 잡는 거야. 됐어? 그럼 머릿속에 아, 생체 시계 이제 입력된 거야. 그리고 나서 이해가 됐으면 그때 우리가 박스를 보면서 무슨 단서 없나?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봤더니 뭐가 보이냐면은, 저 that is why 결과적으로 그 결과 사람들은 경험에 jet lag를 경험해 뭐 할 때? 여행할 때 cross time zone이니까 한국에서 미국 이런 식으로 미국에서 한국 cross time zone 할 때 말이야. 자, 사실은 제일 핵심 되는 단어가 이 단어를 알면은 이 문제 풀이가 좀 수월한데 이 단어를 여러분 실전에서 모른다고 가정하고 풀어볼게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사람들 나왔어, 소재가. 사람들이 경험하는 뭐야? 여행과 관련된 얘기가 연결돼야 되는 거야. 여행과 관련된 얘기. 여행. 여기다 붙여. 이건 할 수 있잖아. 여행 정도. 자, 아래로 갔더니 여러분, 요거 한번 봐봐. 자, 이러한 생물학적 리듬이 어떤 리듬이냐면 우리가 경험하는 리듬이. 자, 아, problem. 아마도 조금 더 오래됐을 거야. 뭐보다? 잠보다 말이야. 잠보다. 그러니까 생체 시계가 더 오래된 거야, 잠보다. 그리고 이거는 수백만 년 전에, 수백만 년 동안에 진화한 거야. 이렇게 된 거죠. 나 여행 얘기 나왔어? 아직 안 나왔지. 그럼 넘어가 보는 거야. 여행 얘기가 아니잖아. 그리고 여행 찾고 있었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 they에다 박스 쳐보세요. 이런 대명사가 누구지? 이걸 고민하면서 풀어야 된다고. 야, 그럼 여기 나온 이 biological rhythm인가를 고민하면서 풀어야 되는데 얘네가 이용 가능하게 해 생리학적이면서도 행위적인 변화들을 24시간의 사이클을 가지고 말이야. 자, 24시간의 사이클을 가지고 움직인데, 자, no matter what is happening outside. 아, 뭐가 나왔습니까, 여러분? 외부에 무슨 일이 생길지라도 상관없이 24시간으로 계속 돌아가. 그래서 한랭전선이 오건 아니면 구름이 빛을 막건 상관없이 계속 24시간의 주기로 돌아가. 여기까지 이해됐어? 야, 그러면 여기 there에다 동그라미 쳐봐. 그러면 만약에 정답이 3번이 아니면 여기에 there는 누구여야 되는 거야? 그 앞에 나온 뭐니? 예, 리듬, 리듬 뭐 이런 거여야 되잖아. 근데 이게 좀 이상하다고. 야, 그들의 내부의 시계는 지금 말 되지 않아요? 뭐 이런 거 리듬의 내부의 시계는 읽어볼게. 자, 그 시계는 continue to run 돌아가는데 in accordance with니까 뭐뭐에 맞춰서야. 뭐랑 맞춰서야 보니까 장소에 맞춰서. 어? 봐봐. 이제 좀 이상하잖아? 장소에 맞춰서인데 어떤 장소야? They left behind. 그들이 떠나온 장소에 맞춰서. 이제 좀 이상하다고. 얘들아, 여기 they는 누구야, 그러면? 그들이 뒤에 떠나온 장소. 그럼 그들이 누구냐고. 이런 대명사를 궁금해하면서 풀어야 된다는 거지. 야, 위한 리듬밖에 안 나오는데 그들이 뭘 떠나와. 그 다음에 뭐라 해서? Not the one. 그것이 아니고. 근데 어떤 건데? 이렇게 묶을게. They have come. 그들이 온 그 장소가 아니고 자기들이 떠나온 그 장소. 자, 자기들이 떠나온 장소는 어디예요? 한국이에요. 한국의 시간이 맞춰져 있다고. 뭐가 아니고? The one. 미국이 아니고. 근데 어떤 미국이야? 그들이 향하고 있는 바로 그 미국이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됐니? 자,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나온 내용이 뭐야? 그들이 누구지? 계속 이렇게 이걸 고민해야 된다. 그럼 여기 있는 그들은 누굴 받을 수밖에 없어? 아, 사람들이. 자, 그리고 사람들은 경험한다. jet lag가 뭐냐면 여러분 시차란 뜻이야, 시차. 시차를 경험한다. 뭐 할 때? 여행할 때. 어디에서? Cross time zone을 할 때 말이지. 이해됐지? Cross time zone을 할 때니까 그거와 연관된 개념이 아, 사람들의 내부 시계, 아, 사람들이 떠나온 장소, 사람들이 향하는 장소, 그러면서 뭐 하는 거예요? jet lag 시차에 대한 내용이 이어지고 있다고 소재가. 납득됐어? 어.